안녕하세요. 오늘은 체육 경쟁 영역, 필드형 경쟁 경기 중에서 주먹 야구형 게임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까지는 이제 발야구형 게임에 대해서 배웠는데요. 오늘은 새로운 내용으로 주먹 야구형 게임입니다. 자, 먼저 주먹 야구 하면 이거 무슨 야구지 싶은 사람들이 있을 텐데요. 이 야구는요, 투수가 없는 야구 경기입니다. 즉, 수비 쪽에서 공을 던져주는 사람이 없습니다. 그래서요, 공격팀에서 스스로 던지고 주먹으로 치는 야구 경기인데요. 그러면은 공격팀이 너무 유리한 거 아닌가 생각이 들 수 있겠지만, 우리가 방망이를 사용하거나 발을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스스로 던지고 쳤을 때 보내는데 한계가 있습니다. 그래서요, 한쪽 손에 공을 들고 살짝 던진 다음에 반대쪽 손을 주먹을 쥐고 있다가 쳐서 공을 보내는 경기입니다. 그래서 주먹을 쥐고 공을 치기 때문에 주먹야구라고 합니다. 왜 하필 주먹으로 칠까요? 손바닥으로 치면 안 되나? 네, 손바닥으로 치면요, 이제 면적은 넓어져서 맞추긴 좀 더 쉽겠지만 그만큼 넓은 부분까지 다 힘이 분산돼요. 그래서 강하게 보내는 게 더 어려워집니다. 그럼 주먹을 쥐고 손등이나 이 주먹 앞쪽으로 때리면 안 되나? 주먹 앞쪽, 우리가 주먹 쥐고 보면은 뼈들이 보이죠. 그리고 울퉁불퉁한 손가락들도 있고요. 그리고 손등은 약간 이렇게 동그란 사람도 있을 거고 뼈가 또 튀어나온 사람도 있을 거고 또 형태가 다 달라요. 그리고 힘을 전달하는 게 아무래도 안쪽에서 위로 들어올리는 힘이 더 셉니다. 그래서 원하는 곳으로 보내고 더 강하게 보내기 위해선 주먹 안쪽을 이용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요, 우리가 이제 사람이 있는데 좀 공격적인 얘기이긴 하지만 따귀를 이렇게 맞은 거예요. 네, 선생님이 손가락을 좀 하나 덜 그렸네요. 힘들었거든요. 자, 이렇게 맞았는데 좀 맞고 나니까는 빨갛게 손바닥 자국이 딱 남은 거예요. 어떡하지? 그러니까는 조금 지나니까 가라앉아서 사라졌단 말이에요. 근데 여기 주먹으로 뻑 맞은 거야. 맞은 자리에 검게 멍이 들었어요. 그 말은 즉 뭐냐? 더 좁은 부분에 더 깊숙이까지 그 파괴력이 전달됐다는 뜻이겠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도 공을 가격할 때는 주먹을 이용하게 됩니다. 네, 경기 방법은요, 앞에서 했던 발야구랑 크게 다르지 않고요. 공의 크기가 좀 다르고요. 아무래도 이제 손에 딱 쥘 수 있는 정도의 크기를 사용합니다. 그리고 투수가 없다는 점 앞에서 이야기했었죠. 이 두 가지 외에는 야구 경기의 특징과 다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경기를 잘하기 위해서 먼저 받기, 공을 잘 받아야 되겠죠. 작은 공을 받는 연습이 좀 필요하고요. 머리 위쪽에서 떨어지는 공이나 그리고 아래쪽으로 떨어지는 공을 받는 연습이 좀 필요합니다. 마찬가지로 이 다음엔 치는 건데요. 이 주먹으로 공을 정확히 맞추는 게 생각보다 쉽지 않아요. 그래서 꾸준한 연습이 필요합니다.
마지막으로 공을 던지는 거. 이 던진다는 거는 수비팀에서 공격을 안 하는데 왜 던지지 하지만 수비에서 수비끼리 공을 전달해줘야 되겠죠. 우리 1학기 때 공 강하게 정확하게 던지는 방법과 자세에 대해서 좀 연습을 했었는데요. 다시 한번 기억을 떠올리면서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필요한 준비물은요. 먼저 양말 한 켤레, 그리고 집에 있는 벽, 열심히 하겠다는 열정, 피버, 그리고 마지막으로 방을 정리하고 좀 청소를 해주세요. 좀 깨지거나 뭐 넘어지거나 그럴 수 있는 물건들은 좀 치워주고요. 그리고 나서 하면 좋겠습니다. 그럼 이제 선생님이 준비한 수업 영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양말을 이용해서 공을 만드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양말을 한 짝 준비해 주시고요. 하나의 양말을 끝에서부터 돌돌돌돌돌돌돌 말아줍니다. 최대한 빈틈없이 말아줘야지 완성했을 때 더 단단한 공이 됩니다. 자, 그럼 완성한 이 양말을 발목의 반대쪽에다가 올려주는데요. 이렇게 올려주면은 긴 공이 되니까요. 이렇게 세로로 올려주면은 더 좋습니다. 그리고 이 친구를 최대한 이렇게 강하게 세게 말아줍니다. 그래서 끝까지 말았으면은 양말의 고무줄 끝을 뒤집어서 씌워주면은 이렇게 공 모양이 됩니다.
자, 주먹야구와 발야구의 가장 큰 차이 중에 하나는 아무래도 공의 크기였을 텐데요. 이 작은 손에 들어오는 사이즈의 공을 가지고 주먹야구는 경기를 합니다. 그래서 경기를 할 때는 우리가 마찬가지로 잘 치고 멀리 보내는 것도 중요하지만 어떻게 잘 잡고 그리고 다시 송구를 하는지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집에서 먼저 첫 번째로 벽에 대고 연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위로 오는 공을 연습하기 위해서는 아래에서 위로 공을 던지고 위에서 잡는 첫 번째 연습을 해볼 건데요. 먼저 벽에 대고 서서 공을 아래에서 위로 던져주세요. 그러면은 위쪽으로 튕겨 나오는 공을 잡는데 잡을 때는 손을 최대한 뻗어서 잡고 가슴으로 당기도록 합니다. 자, 어느 정도 익숙해지고 나면은 이제는 그냥 앞을 향해서 던지세요. 그러면은 튕겨 나오는 각도가 아무래도 아래쪽으로 튕겨 나오겠죠. 그래서 받는 연습을 하는데 조금 거리를 두고 하는 게 좋습니다. 너무 세게 던지면은 이렇게 잡기가 힘들어요. 그러니까는 강도는 적당히 조절해 주세요.
자, 하다 보면 조금씩 익숙해질 텐데요. 받다 보면은 떨어지는 자리도 대충 예상이 됩니다. 그 자리로 먼저 이동해서 잡는다면은 잡는데 좀 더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이제 던지는 송구하는 자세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볼 건데요. 우리가 1학기 때도 한번 배워봤었죠. 던지는 자세, 강하게 던지는 방법. 그래서 그 자세를 다시 한번 기억하면서 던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제로 야구형 경기를 하다 보면요, 많은 학생들이 공을 던질 때 똑바로 서서 이렇게 앞을 향해서 던집니다. 기본적으로요, 강하게 세게 정확히 보내기 위해서는 몸을 틀어서 허리와 다리를 같이 써줘야지 더 강하게 던질 수가 있습니다. 튼 상태에서 최대한 몸을 틀었다가 돌아가면서 발끝 그리고 골반, 허리까지 쓰면서 던져야지 좀 더 강하게 힘이 실리고요. 던질 때도 내가 여기서 이렇게 던지는 게 아니라 끝까지 팔을 쭉 뻗어서 원하는 방향을 향해 던져야지 더 강하고 세게 공이 날아가게 됩니다. 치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건데요. 공을 칠 때는 아무래도 자기가 편한 손, 그 손으로 주먹을 쥐고요. 반대쪽 손에 공을 듭니다. 그래서 공을 스스로 던지고 스스로 치는 게 주먹 야구이기 때문에요. 칠 때는 주먹을 쥐어서 이쪽 면으로 치거나 이쪽 면으로 치면 아무래도 울퉁불퉁해서 이상한 데로 날아갈 거고 아무래도 면적이 좀 좁죠. 그래서 손 안쪽, 주먹 안쪽에 있는 이 평평한 면을 이용해서 치면은 강하고 멀리 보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공을 던지고 칠 때 아래에서 위로 올려서 친다면 아무래도 맞은 공이 높고 멀리 가겠죠. 그래서 집에서도 벽에 대고 일단 연습을 하세요. 이게 가전이 좀 많은데 집에 가구 같은 데 맞거나 아니면 부서질 수 있기 때문에 간단한 연습을 꾸준히 해주세요. 그리고 칠 때도 마찬가지로 일자로 서서 치는 게 아니라 옆으로 서서 왼발, 자기 휘두르는 손의 반대발을 앞으로 뻗어서 방향을 정해주고요. 그래서 몸을 돌려가면서 방향을 잡은 후에 충분히 휘두르고 맞추는 연습이 됐다면은 이제 스스로 목표 지점을 하나 정하세요. 저기 칠판에 원을 그려놨듯이 자기 방, 최대한 깨지기 쉽거나 위험한 물건들은 치우고요. 목표 지점을 설정한 다음에 반대쪽 끝에서 쳐서 정확히 보내는 연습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정확히 맞추면 되겠습니다.
네, 영상 잘 보고 왔겠죠. 그래서 오늘의 과제는요, 먼저 벽에 공을 던지고 받는 연습 10회 이상, 그리고 강하게 정확하게 던지는 연습도 10회 이상, 주먹으로 정확히 공을 맞춰보는 것도 10회 이상, 우리 이상, 이하, 초과, 미만 되었죠. 이상이기 때문에 최소한 10번은 해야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연습이 충분히 되면요, 내가 멀리에 표적을 하나 정해놓고요, 주먹으로 쳐서 정확히 맞추는 영상 또는 사진 댓글을 올려주면 됩니다. 표적은요, 너무 작으면 맞추기 힘드니까요, 좀 큰 표적을 정해주기 바랍니다. 지금부터 과제 수행해주고 꼭 영상, 사진 댓글로 올려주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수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